안녕하십니까. 1월 2일 목요일 동행 묵상 시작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동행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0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백성이 주고받은 말이라는 제목의 묵상이 되겠습니다. 10절 말씀부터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11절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호수아는 시종 역할이었습니다. 모세라고 하는 탁월한 지도자 밑에서 가방을 들고 심부름하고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제 명령해야 되는 입장에 서게 됐습니다. 명령하는 것이 그에게 낯선 일일 텐데 여호수아는 일단 해봅니다. 언제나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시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역사는 늘 그 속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그 명령이 부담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야 합니다. 그는 이제 현장으로 나아가서 백성의 관리들, 즉 인사를 관리하고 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 나아가 명령하며 양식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1절 하나님의 말씀까지 넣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이 되려면 하나님 말씀을 수납하고 듣고 믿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잊지 않고 그대로 행하되 낯선 일, 해보지 않은 일, 내 품이 들어가는 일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제 1월 1일 휴일을 마치고 2일을 맞아서 하루 직장으로 출근하시는 성도님들, 또 도서관으로 미래를 위해 공부하러 나가는 청년들, 오늘 모두 내가 할 수 있지만 안 해보았다고 미루거나 피하려고 하는 일들을 이제는 해보십시오. 올해가 그런 해가 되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어렵고 낯설고 어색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의지를 발휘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삶이 쌓여서 어느새 나는 이제 시종에서 리더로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그 꿈에 나와 있지 않은 적합한 관리자를 세우고 각 지역의 창고를 만들어 저장하고 그를 팔아 지속적인 이익 구조를 만드는 일은 바로 창세기에 요셉이 했던 41장에서 했던 이 일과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가 바로 그 일을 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선 이 영적인 준비가 선행되어야 하고 동시에 가장 현실적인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올해 할 일을 남겨두셨고 내 선택과 행위를 존중하십니다. 그리고 로봇처럼 하늘에서 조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들을 내가 감당하는 동역을 원하십니다. 그 동역을 통해 나를 통해 영광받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취감을 맛보고 자존감을 높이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새해 첫 이제 출근하신 여러분, 학교로 가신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다루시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우리의 자녀교육, 사회생활에 다 적용되어야 하고 우리가 안 해본 일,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해야만 되는 일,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자, 12절에서 15절 계속 봅니다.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 대한 말씀이죠. 이에 대한 자세한 해석은 제가 했던 여호수아서 설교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아둘람교회 설교에 들어오셔서 해당 본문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큰 틀만 말씀을 드리면 그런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상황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편하다고 해서, 내가 별일이 없다고 해서 내 형제들의 어려움과 도와야 될 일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은 요단 동쪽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에 건너갈 필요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들만 살겠다고 다른 형제들의 가나안 정복 과정에 손을 떼어서는 안 됩니다. 이곳에서 살기는 하되 14절 말씀, 용사들은 무장하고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가장 앞에서 도와야 합니다. 이것을 공평과 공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내 상황이 좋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좋지 않고 어려운 환경에 무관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참 세상에서는 얄밉다고 말하죠. 도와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힘이 없고 작지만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교회 역시 다른 교회와 선교지를 돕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다른 교회들이 하지 않거나 또 어려워하는 일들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작지만 그래도 은밀히 행하는 정신과 진료 지원, 구제, 공동체에서 다른 사람의 고난을 나는 작게 얘기하고 오래 듣는 일들, 이 모든 일들이 그들을 돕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하여 이르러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무장하고 형제보다 먼저 앞서 건너가서 도우라는 이 말씀을 순종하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 지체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왜 들어야 되는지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 있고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형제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도와야 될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새해 첫 출근 아닙니까? 대단한 적용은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오늘 만나게 되는 사람의 얼굴의 안색을 살펴주십시오. 주변에 고민 많은 사람에게 다가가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를 건네보십시오. 또 낮은 자리에 수고하시는 경비 아저씨, 청소를 도와주시는 이모님들에게 따뜻한 인사와 음료도 좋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물질들을 선과 구제로 헌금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셔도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지파들, 요단 동편에 거하여서 요단을 건너지 않아도 되지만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마지막 문단 16절 18절 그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다행히 그들은 성숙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 우리가 가리이다. 모세에게 순종했듯이 여호수아 당신에게도 동일한 순종을 하고 보내는 곳에 가겠다고 말합니다. 이들은 어쩌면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말씀은 듣고 따르는 성도의 입장에서도 적용해 봐야 할 말씀이죠. 누가 말하면 순종하고 누가 말하면 순종하지 않는 구조 옳지 않습니다. 제 주변에 기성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한 선후배 목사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후임 목사로서 힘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물론 목사님의 리더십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성도님들 입장에서도 그 후임 목사님이 전하신 하나님 말씀이 옳은 말씀이고 순종해야 될 말씀이라면 당연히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교회고 성숙한 성도입니다. 17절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겠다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새해 첫 업무를 시작하게 되실 겁니다. 시무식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사람에게 줄 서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옳은 일을 하십시오. 내 개인적인 감정과 교만이 내가 해야 될 일들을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18절 말씀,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오히려 여호수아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는 아니하더라도 어디 계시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이라면 사람과 상관없이 순종하십시오. 혹시 새해를 맞아서 특히 새로운 리더를 만나게 되신 분들은 이 말씀을 명심하십시오. 사람과 상관없이 옳은 일이라면 순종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휴일을 마치고 새해 첫날 삶의 터전으로 나아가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바로 여호수아가 해보지 않은 일, 어려운 일에 순종했던 이 모습이 나에게도 있길 원합니다. 하기 싫고 미루기보다는 하기 싫고 당장 해야 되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들의 고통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옳은 일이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라면 누가 말하든지 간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이라면 순종하시는 성숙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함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이 말씀 주야로 묵상하면서 끝까지 잠자리 들 때까지 승리하시는 여호수아처럼 맡겨진 일에 머뭇거림 없이 바로 실천하고 적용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 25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고 싶지 않고 귀찮고 낯설고 어색한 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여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지체들, 나의 섬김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아가 그들의 고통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이 지파들처럼 주여 성숙하고 이 거룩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올 한 해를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오늘 하루를 승리함으로 올 한 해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